안녕하십니까, 홍승철 티비입니다. 회사든 개인이든 목표를 설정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목표를 설정하는데 몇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목표 설정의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무모한 목표 설정입니다. 회사가 지금까지 수년 동안 매출이 감소해 왔는데 당장 내년부터 매출을 높여 잡겠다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목표를 잡는 사람이나 조직에게 어떻게 달성할 것이냐고 물으면 열심히 노력해서 최선을 다해서 목표를 달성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조직이나 회사는 목표를 달성할 것이라고 믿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 잘못된 목표입니다. 두 번째 유형을 보시죠. 현상 안주형입니다. 과거의 추세를 연장한 선 위에 미래의 목표를 잡는 경우입니다. 이런 목표는 목표라기보다 예상치라고 하는 것이 옳겠죠. 목표를 설정할 때 어떤 의지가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예상되는 수치를 잡은 것이죠. 예를 들어서 회사가 지금까지 매년 삼 퍼센트 매출 성장을 해왔으니 앞으로도 매년 삼 퍼센트 성장을 되겠다고 목표치로 잡으면 그건 예상치이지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목표를 잡으면 달성이 쉽겠다고 여길 수도 있지만 환경 변화가 생기면 그 목표는 달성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로 도전형 목표입니다. 매우 높은 목표를 설정한다는 점에서 어찌 보면 무모한 목표와 비슷하다고 여길 수 있습니다. 무모한 목표와 다른 점이 있습니다. 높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떻게 무엇을 할 것인지의 과제가 분명한 점입니다. 이렇게 어떻게가 분명한 목표는 달성할 것이라는 믿음이 갑니다. 어떻습니까? 세 가지 목표 유형을 말씀드렸는데요. 당연히 도전적 목표를 설정해야겠죠. 일 년 후든지 오 년 후든지 목표를 높이 정하고 그 목표 달성을 위해 무슨 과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 하는 계획이 분명히 있으면 목표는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목표 설정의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